안녕하세요, 하늘물방입니다. 자, 설날 이벤트 이 탄입니다. 자, 오늘도 투 플러스 원 총 세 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설날 풍족하게 풍요롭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기대해 보면서 오늘 어떤 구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지 얼른 분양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선 모아서 모아서 현장 속으로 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네, 첫 번째입니다. 국민구피로 등재됐죠. 토파즈입니다. 토파즈 블루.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토파즈는 blue와 red가 나옵니다. 그래서 레드 수컷을 한 마리 넣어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근데 중-, 중요한 건 저번에 분양했던 내시하고 다 같은 비슷한 원래 원 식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부화하면 빨간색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붉은색 꼬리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보너스 한 쌍, 투 플러스 원 하는데, 여러분들 붉은색 하나 보내주세요. 그럼 붉은색도 보내줄 수 있습니다. 저는 파란색만 주세요. 그럼 파란색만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금액보다 확 줄이고, 거기서 설날이니까 투 플러스 원, 아, 총 세 쌍이 가죠. 이거는 뭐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막구피 키우지 마십시오. 이 정도면은 고정구피 세계로 들어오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블루 토파즈. 자, 두 번째죠. 요거는 명품입니다. 이름하여 알비노 코이입니다. 그런데 수컷을 보시면 빨간색 지느러미가 있죠. red ear가 달린 알비노 코이입니다. 특이하죠. 그리고 리본을 달아놨죠. 암컷에다가 shark ribbon입니다. 그리고 가슴 지느러미가 와이드 윙으로 나옵니다. shark ribbon은 와이드 윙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유전적으로 지금 상당히 크게 보이죠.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분양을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건강한 개체들로만 제가 딱 한 번 투 플러스 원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종자예요. 얼른 가져가시는 게 임자입니다. 너무 이쁘죠? 자, 여러분 알비노 코이 shark ribbon red wing입니다. 아우, 정말 좋죠? 아, 이렇게 아름다운 구피가 있습니까? 암컷 중에는 알비노 코이만큼 이쁜 구피가 없습니다. 대부분 수컷만 이쁜데 이, 이 구피는 이상하게 암컷이 또 이뻐요. 거기다가 오늘은 또 종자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메탈 블루라고 얘기합니다. 메탈이란 가슴에 보면은 하얀색 바탕 무늬가 있죠? 거기에 이제 그걸 메탈이라고 그러고 거기다가 꼬리 지렁이가 블루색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물론 메탈 블랙도 있습니다. 메탈 블랙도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존중하는 의미로 해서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역시 투 플러스 원으로 하겠습니다.
Wow.
또 명품 구피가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Red Dragon. 요 수컷의 몸통에 요런 무늬가 있는 애들을요, dragon 무늬라고 그럽니다. 용 닮았다 이거죠. 무늬가 용 비늘 닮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big dorsal이고 리본 개체가 있고요. 그쵸? 상당히 건강한 구피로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충족을 시킬 겁니다. 자, 리본이 달린 Red Dragon 명품이죠. 요것도 한 분 뺏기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떡하죠? 명절이니까 일단 한 분만 제가 저렴하게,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얼른 연락 주십시오. 아, 요번에는 half black white인데 지난 일 탄하고 달리 요번에는 리본을 붙여봤어. 어이구, 리본 붙이니까 샤크 리본이니까 너무 이쁘죠? 이렇게 리본을 붙이면 더 고가의 희귀한 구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주 젊은 개체로서 여러분들이 계속 브리딩 해 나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거 명절이라 두 쌍 분양 받으시면 역시 한 쌍 더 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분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컷도 리본이 많이 달려 있죠. 예, 리본 달려 있, 있는 거 주십시오. 그럼 드리고, 아이, 저는 리본 없는 걸로 주세요. 아, 리본 없는 걸로 드릴게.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항상 고정구피 세계로 들어오십시오 라고 계속 꾸준히 개발하고 좋은 품종, 건강한 품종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구피 half black white shark ribbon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좋은 구피만을 분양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름다운 구피, 행, 멋진 구피들 많이 보셨죠? 일단은 튼튼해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구피들만 골라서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설날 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분양하면서 행복한 설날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탄이었죠? 쭉 이어질 겁니다. 얼른 얼른 분양 받으셔야 됩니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